제가 아까 1847년에 헌종께서 이 공간을 이제 만드셨다고 했잖아요. 만드셨는데 그때 만들고 나서 이듬해인 1848년에 이 건물을 새로 또 만듭니다.
야,
건물을 만들고 이 옆에 있는 수강재는 그 전에 있었던 건물을 약간 중수한다고 그러죠. 새롭게 또 고쳐나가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역할을 하는데 여길 누구를 살게 했느냐가 좀 중요하잖아요. 이걸 지었다는 건 누군가 살 건데, 근데 그때는 그 헌종의 첫 번째 왕비였던 효현왕후 김씨는 굉장히 16 정도 되는 이른 나이에 돌아가시게 되고요. 헌종은 참고로 그 조선의 왕 중에서 가장 어린 나이에 즉위를 합니다. 8살에 했고요. 첫 번째 왕비는 그렇게 됐고, 그러고 나서 바로 이제 두 번째 왕비를, 그러니까 왕비들이 몇 분이 계신 분들은 왕비가 있는데 또 왕비를 드렸어? 그게 아니라요. 왕비가 돌아가시면 국모는 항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새로 왕비를 뽑는 겁니다. 3년상이 지나가면 전체적으로. 자, 두 번째 왕비는 효정왕후 홍씨라고 해서 익산분이 지금으로 따지면 익산이죠. 익산의 함나 쪽 분이신데 그분을 이제 맡게 되죠. 맡게 됐는데 딸이 일찍 낳는데 일찍 죽었는지 아니면은 아예 없는지 저도 사실은 좀 헷갈려요. 왜냐면 책마다 달라. 그래서 저도 사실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긴 하지만 보통 우리가 해설할 때는 자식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자식이 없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후대를 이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돼서 야사는 있지만 제가 야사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 후궁을 드린 분이 경빈 김씨예요. 예, 경빈 김씨인데 경빈 김씨하고 경빈 박씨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메이야?
메야 했던 거 있잖아요. 그분은 경빈 박씨예요. 예?
도지원,
이분은 이제 경빈 김씨인데, 경빈 김씨는 나중에 후궁들은 왕비는 왕이 죽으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정업원,
대비마마가 돼서 이 궁궐 내에서는 가장 큰 어른이 되시잖아요. 어른이 되시는 건데 후궁은 안타깝게도 후궁은 암만 왕이 이렇게 정말 아끼고 사랑했어도 후궁은 대부분 이제 내쳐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가로 나가거나 아니면 절로 가거나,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는데, 또 아니면 정말 안 좋은 경우는 어떤 모함에 엮여서 사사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다고 얘기해요.
절로 가고,
근데 대부분은 보통 이제 사가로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경빈 김씨는 굉장히 윗 어른들한테 잘하셨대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귀염을 받았고 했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가시게 되고서 사신 곳이 어디냐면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곳. 잘 아시는 곳. 인사동. 인사동에 가시면 태화복지센터 건물, 허연 건물 하나 있습니다.
태화관,
예? 태화복지센터. 예? 거기 건물인데요. 그 건물이 어떤 자리였는지를 아시면 조금 생각이 조금 바뀌실 수도 있어요. 그 자리는 그분이 나가서 사신 거는 1919년 한참 이전이죠. 이전이었지만 나중에 그 자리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흔히 많이 들으셨던 명월관, 기생집 뭐 이런 얘기하는데 그 기생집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상상하시는 그런 기생집 생각하지 마세요.
명월관.
하지 마시고 지금으로 따지면 YG 또는 뭐 SM, JYP, 엔터테인먼트 정도 되는 분들이 많이 그 시서화를 배우고 그러셨던 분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SM?
그래서 그런 장소, 그 명월관이 그런 곳이었다면 물론 이제 거기에는 궁중에서 있었던 분이 나가서 숙수가 나가서 거기서 음식도 제대로 했었고 궁중 음식을 했었고 고관대작들이 많이 들어들었습니다. 그 명월관이 있었던 본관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광화문의 동아일보 자리, 일민미술관이 있고 거기 그 자리가 이제 명월관이었다면 명월관의 종로 지점을 하나 세웁니다.
예.
그게 태화관,
태화관.
태화관이에요. 그래서 지금 태화복지재단 이런 것들이 있는 이유도 아마 그런 이름이 같이 연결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 태화관을 고종이 누구한테, 그러니까 이 그 경빈 김 씨가 살았던 그 공간을 나중에 제가 좀 몇 가지 좀 건너뜁니다. 그 고종이 그거를 누구한테 하사를 해요.
완용이?
이완용의 형. 네? 이완용이 직접 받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직접 받지 않고 이완용이 형한테 그걸 하사를 해요. 이중혁. 네?
음.
그래가지고 받아서 그거를 나중에 계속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이완용으로 넘어가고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 자리에 태화관, 아까 말씀드렸던 명월관의 종로 지점이 태화관이 들어섰다고 그랬잖아요. 그 태화관이 들어섰을 때 그때 1919년 3월 1일 날 그 자리에서 독립선언서 낭독을 하는 거예요.
기미독립.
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태화관에서 했다라는 얘기. 그래서 그때 그 자리에서 그렇게 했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 본 거죠. 왜 거기서 했을까? 아, 이게 옛날 이완용의 그 당시에도, 그러니까 1919년만 해도 이완용의 소유였어요.
음.
그러면 일부러 거기서 한 게 아닐까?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그 자리에서 일부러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저는 한번 해보기도 했는데요.
더 죽이려고 하면.
그 당시에 그 많은 사람, 30몇 명 정도 모일 수 있는 공간들이 많지 않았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래서 태화관의 별관인 6호였던가요? 별 유천지 6호라고 하는 그런 공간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사진도 보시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마도 그렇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나라 지금 이 서울에 있는 특히 중구 종로구에 있는 건물들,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자리들 이런 데는요, 하나의 딱 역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중첩되어 있는 그런 역사의 현장이기도 한 곳들이 이 종로구 중구예요.
태화관이 그런 딱 대표적이고.
그래서 그런 내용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만 연구해서 책 썼잖아요. 표석을 따라 치면 4권 나옵니다.
표석을 따라 치면 4권 나와요.
김태휘
여기서 지금 검색하시는 분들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예, 예.